반갑습니다. 핑요입니다. 제가 오늘은 소나타 N 라인을 한번 얻어보았는데요. 과연 이 소나타 N 라인 드립감이나 주행감이 저하고 잘 맞는지 성능 괜찮은지 한번 테스트해봐야겠죠? 그러면 랭킹전 한번 바로 달려보죠. 도검 야외 수련관, 굉장히 시험장 같은 느낌이 드네요. 왜냐하면 이 도검 야외 수련관이 굉장히 극혐인 맵이라고 손꼽히는 맵이거든요. 서킷 3대장과 도검 야외 수련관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극도로 혐오합니다. 무고 터치로 가고 틀어주고 틀어주고 헷갈리는 부분 잘 타고 부스타 틀어주고 오케이 얄팍하네. 차가 얄팍하네. 틀어주고 틀어주고 드리프트가 굉장히 확확 꺾이죠. 솔라나 셰퍼랑 완전히 다릅니다. 요거 솔라나 셰퍼는 조금 세게 꺾어야 확확 꺾이는데 얘는 그냥 살살만 꺾어도 확확 꺾이네요. 굉장히 차가 가벼워요. 근데 그렇다고 몸빵이 그렇게 어? 드리프트 왜 이렇게, 아니 드리프트 너무 너무 가벼운데 차가? 너무 가벼운데? 아, 틀어주고 어어어어. 솔라나 셰퍼랑 완전히 다른 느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능은 거기서 거긴데 지금 역방향 게이지도 굉장히 어렵고 컨트롤하기가 너무 어려운 카트예요. 솔라나 셰퍼는 살살 누르면 살살 틀어지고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아주 살살 누르고 아주 살살 눌러야 뭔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틀어주고 틀어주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저는 두 번째 바퀴에 이제 해결책을 좀 찾은 것 같아요. 굉장히 살살 틀어주고 역방향 게이지가 굉장히 어려워요. 살살 틀어주면 역방향 게이지 너무 어렵고요. 이거 오래 타다 보면 솔라나 셰퍼 절대 적응 못할 것 같긴 한데 이제 제 메인 카트가 솔라기도 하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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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주고 부스타 틀어주고 확확 꺾여서 좋은 부분도 있긴 한데 나쁜 부분이 훨씬 많죠. 살살 살살 꺾고 살살 꺾자 살살 살살 오 제일 살살 꺾어야 되는 부분 살살 오 감속 오지게 먹었지만 어쨌든 부딪히진 않았어요. 굉장히 애매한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리고 게이지 모아주고 역방향 게이지 모으기 정말 어렵고요. 차가 조금만 더 무거웠다면 어땠을까? 단 몸싸움에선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몸빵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이상하게 틀어주고 틀어주고 얼레리 안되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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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주고 점프 드리프트 아, 드랩 빨려라 드랩 빨려라 드랩 빨려라 드랩 드랩 오케이 드래프트 빨렸고 1등 마무리. 하지만 굉장히 단점을 많이 발견했습니다. 이 소나타. 예스 빌리지 만리장성. 이 맵도 커브 구간도 많고 해가지고 소나타를 한번 체험해보기에 딱 적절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일단 터보 부스터 써주고 뿅. 일단 터보 부스터 얘도 빠르지가 않은 것 같아요. 확실히 솔라가 터보 부스터는 굉장히 괜찮아요. 제가 솔라를 탈 때는 못 느꼈었는데, 어우, 부딪혀주고, 어이구 렉 걸린다. 사람이 많으면 렉이 걸리지만 1등으로 치고 올라가면 렉이 안 걸린다는. 스윈? 스플릿 윈드 있죠? 게이지 끝판왕. 오케이! 야, 잘 탔다. 잘 탔는데 마지막에 부딪히면서 게이지 싹 다 날려줬고, 그리고 틀어주고, 아이고 부딪혀주고, 부딪혀주는 거야 뭐 일상 일상. 부딪혀주는 건 오, 나름 잘하고 있어요 지금. 어차피 이건 나중에 지름길 구간에서 승부가 나는 맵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괜찮아요. 어쨌든 틀어주고 틀어주고, 오케이, 좋았어. 그리고 부스터 틀어주고 틀어줍니다. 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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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줍니다. 틀어줍니다. 좋습니다. 자, 드립 드립 부스터 점프 드립 반동. 그리고 어이구 이거 그리고 이제 부스터를 써줍니다. 커브 구간에서 부스터를 쓰면서 틀어주고, 자, 부스터 틀어주고, 오케이. 벽이 날 피해갔어. 오케이, 벽이 날 피해갔어. 점프 드립보다 투 드립, 아이고 드립 틀어주고 틀어주고, 오케이. 감속 많이 먹었지만 어차피 지금까지 굉장히 살살 다뤄주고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카트가 굉장히 살살 다루어줘야 되는 카트예요. 틀어주고 틀어주고 틀어주고, 그래도 적당히 잘하고 있죠. 그래, 적당히 잘. 신기록은 절대 못 세우고. 순부 순부 틀어주고 부스터 틀어주고, 괜찮아 괜찮아. 부딪혀도 괜찮아. 그냥 따라갈 수 있어요. 아직까지는 가시권에 있어요 애들. 틀어주고 틀어주고, 또 피해 하나 드립. 아, 야, AI. 아, 나 진짜 저 AI 놈. 아, 나 진짜 이거. 틀어주고 틀어주고 틀어주고, 어이구 어이구. 지금 8등? 8등까지 떨어졌어? 한번 8등에서 대역전극 한번 가보겠습니다. 대역전극 가자. 1등 1등 가자. 터치로 가고 틀어주고 게이지 모아주고 지름길 타줍니다. 틀어주고, 얘 못하는 애들도 많거든요. 틀어주고 완벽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잘 타주고 틀어주고. 일단 요거 드리프트가 너무 확확 꺾이는 게 약간 안 좋네요 지금. 감속을 많이 먹어요. 드리프트가 너무 확확 꺾여가지고. 틀어주고 틀어주고, 좋았어. 일단 라인은 그래 좀 잘 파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전에 솔라나 셰퍼보다. 6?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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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빨리 부딪혀주고 반동 반동. 오케이. AI가 토스해줬고 2등 1등 retire는 면했어요. 일단 확실히 이게 유턴 구간에서는 괜찮은 것 같지만 이게 직선 구간에서 드립 부스터를 모은 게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아쉽네요. 빌리지 남산 쉬운 맵이지만 굉장히 널찍널찍하죠. 그리고 이 널찍널찍한 구간에서 부스터를 쉽게 쉽게 잘 모아줘야 좋은 기록을 낼 수 있습니다. 과연 소나타 N라인 가벼운 드립감으로 과연 게이지를 잘 모을 수 있을지. 게이지 모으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게이지 충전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틀어주고, 그리고 점프 드립 부다, 그리고 다시 한번 부스터 틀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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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 충전해주고 인코스 파주고 틀어주고 약간씩 게이지를 충전해 줍니다. 오케이, 일영이 안녕. 틀어주고 부스터 틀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라인 잘 파지고 있죠? 이 카트가 딴 건 몰라도 라인 확실히 잘 파져요. 제가 실력이 는 게 아닌데 라인 확실히 잘 파져요. 타임 어택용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이 드립감은 조금 적응을 아이고 아이고 해준다면 타임 어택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다만 이게 멀티용으로는 몸빵도 나쁘진 않지만 좋다고 하긴 어렵고, 그리고 드립감이 너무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그 랭킹전에서는 별로 추천을 안 드려요. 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이 카본 핑요가 2렙 됐죠? 2등으로 지금 무난하게 잘 가고 있고, 제가 지금 나름 이거 사용법을 찾은 것 같아요. 이 가벼운 드립감도 괜찮네요. 이거 나름 괜찮긴 해요. 왜냐면 살살살살살살 눌러주는 습관을 길러준다면 이 카트도 충분히 쓸만하고 좋은 카트입니다. 성능은 솔라급이에요. 아니, 솔라보다 약간 좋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실수 실수. 오케이, 너도 소나타야? 너는 소나타에 대해서 얼마나 지식이 많은지 보자. 너 드리프트 키 세게 누르고 있어요. 지금 딱 보니까 세게 누르고 있지. 그럼 이게 그냥 바로 골로 가는 거요. 틀어주고.
어림없는 소리.
그리고 어느새 역전했고. 오케이, 너도 소나타 고였구나. 나도 소나타 고였는데. 틀어주고. 아, 그리고 소나타 N라인 컵이 있다는데 신청 안 합니다. 틀어주고 무슨 틀어주고 부스타. 그리고 오케이. 어제 지름길 구간에서 승부가 갈렸죠. 틀어주고 부스타 마무리 2등. 오, 신기록 뭔데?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갈수록 그런 거 같죠?